고용자 피고용주 관계에서 직장 내 괴롭힘 이런 부분들이 그 매니저 고소장에 들어가 있는 주요 내용인 것 같고, 그럼 두 번째로 또 이슈가 되는 부분은 의료법 쪽인데, 이제 주사 이모 얘기 나오고 막 이러잖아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면허가 없는 사람한테 뭐 집에서 주사 처방이나 약 처방을 받았다 이런 부분들은
아, 김 변호사. 요즘에 그 이슈가 참 많은데 그중에서 화제가 많이 되는 게 그 박나래 씨하고 전현무 씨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막 법률적 이슈도 있고 뭐 문제가 많던데 요거 좀 관련해서 설명해 줄 수 있겠어?
그러니까 그러게 오늘 또 이제 그 저 연예인 박나래 씨에 이어서 그 전현무 씨도 뭐 집에서 이렇게 주사 맞은 거, 링거 맞은 거 같은데, 이거 관련해서 지금 막 지금 실시간 검색어 올라가고 있던데, 사실 뭐 일방적으로 이 사람이 잘했다 못했다 이거 뭐 편을 들어서 뭐 그런 이제 변호사님들의 유튜브도 나도 좀 봤거든. 완전 이제 <laughs> 되게 매도하는 식으로 뭐 내가 섣불리 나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러긴 좀 그렇고, 그냥 간단하게 법적 이슈만 좀 짚어주고 넘어가면 또 이런 거를 원하는 수요도 있을 것 같아서 그걸 조금 정리를 해봤어. 일단 그 매니저들이 고소한 부분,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제 그거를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이제 특수상해 부분을 좀 얘기를 할까 싶어. 그 이제 박나래 씨가 뭐 이제 술을 마셨든지 아무튼 같이 회식을 했던지 이제 유리잔을 이제 하나 갖고 집어 던져서 이래갖고 좀 다쳤거나 뭐 이런 이제 주장들이 고소인 그 매니저들이 한 것 같은데, 이 부분은 이제 특수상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야. 근데 이제 뭐 특수가 왜 붙냐, 좀 특수라는 게 굉장히 좀 무서운 단어일 수도 있고, 막 이게 흉기 아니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, 위험한 물건, 소위 말해 우리 법적으로 위험한 물건이 들어가면 이제 특수상해로 처벌을 받을 수가 있고, 당연히 이제 유리 조각이 깨지는 그런 유리컵이나 뭐 아니면 우리가 뭐 간과하기 쉬운 약간 무거운 물건들, 뭐 예를 들어 볼링공, 뭐 아니면 뭐 딱딱한 거 당구공 이런 거를 던진다 하더라도 이것도 우리 판례상 위험한 물건 해상에서 어떻게 보면 특수상해로 가중처벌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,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고, 두 번째는 이제 매니저들이 박나래 씨를 막 이렇게 공갈 뭐 이렇게 해갖고 오히려 돈을 뜯으려고 했다 뭐 이런 부분 박나래 씨가 또 주장을 했는데, 이런 부분도 당연히 또 명예훼손 처벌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다음에 뭐 직장의 사적인 심부름을 시킨다든지 막말한다든지 폭언한다든지 이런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은 근로기준법이 적용된다고 한다면 고용자 피고용주 관계에서 직장 내 괴롭힘 이런 부분들이 그 매니저 고소장에 들어가 있는 주요 내용인 것 같고, 그럼 두 번째로 또 이슈가 되는 부분은 의료법 쪽인데, 이제 주사 이모 얘기 나오고 막 이러잖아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면허가 없는 사람한테 뭐 집에서 주사 처방이나 약 처방을 받았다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의료법 위반이 문제가 돼서 정말 그 사람이 이제 국내에서 practice 할 수 있는 면허가 없는 사람이라는 게 밝혀지면 이거 역시 그 사람이 5년 이하의 징역, 그다음 이거에 대한 방조, 뭐 교사, 박나래 씨는 이런 공범으로 처벌받겠지. 그러면 비슷한 수준의 처벌을 받을 수 있고, 그다음 대리 처방. 그러니까 딱 매니저 이름으로 처방받아서 박나래 씨가 약을 먹었다 이러면은 대리 처방도 우리 의료법상 이제 1년 이하 징역에 처하도록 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죄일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고, 또 뭐 어쨌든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박나래 씨가 또 아니다 하고 고소한 부분도 있어. 매니저들을 공갈 미수로 고소를 했는데 오히려 이제 이 매니저들이 박나래 씨를 어떻게 보면 좀 협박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이제 요구했다. 뭐 굉장히 큰 금액인 것 같은데 그런 금액들을 오히려 협박하고 뭐 금전적인 요구를 했다고 박나래 씨도 현재 매니저들을 고소한 상태여서 지금 이런 몇 가지 이슈들, 지금 내가 얘기한 게 이제 어쨌든 지금 얽혀있는 이슈들이 거의 대부분인 것 같은데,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거는 어떤 법적인 분쟁을 통해서 어떤 객관적인 진실이 밝혀질 것 같고, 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자면 어쨌든 좀 사람, 어떤 고용관계에 있어서 좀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이게 법적 분쟁까지 가기 전에 좀 특히 공인이잖아. 공인이고 또 뭐 어쨌든 탑스타지. 지금 탑스타였다고 연예대상도 받고 그랬는데 조금 더 신중한 그런 처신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은 있어.
여러 가지 측면에서 평소에 행실이 좋아야 된다는 그런 말을 요번에 좀 실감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.
맞아.
좋은 얘기 아주 잘 담았네요.